안녕하세요. 목판화하는 전진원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제 갤러리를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벽에 보시면 제 판화를 이렇게 또 뭐 직접 벽에 그림을 그려 놓았죠. 김환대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몇 번 봐도 미남들이시네. <laughs> 이거 제 가게 간판입니다. 오시면 이 가게에 한 500점 가까이 판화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누구든 오셔갖고 마음껏 즐기시고 가시면 됩니다. 혹시 주인이 없더라도 이렇게 보시면 제가 없더라도 마음껏 보고 가라는 이런 안내 멘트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큰 광주리에다가 고추를 제가 꼽아 놓았죠. 그래서 이게 진짜냐고 보고 들어오신 분들 많습니다. 여기는 제가 만든 목판화를 엽서로 해서 만들어 놓은 공간인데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곳입니다. 오셔서 느린 편지를 쓰고 가셔도 됩니다. 서셔갖고 이렇게 엽서에 담아서 주소 써서 이렇게 두시면 제가 나중에 1년 뒤에 2년 뒤에 원하시는 날짜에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여기는 우리 가게 오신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인데요. 작은 꼴방이죠. 그래서 어릴 적 추억도 즐기시고 해서 창으로 바깥도 보시고 차도 마시고 이렇게 즐기다 갈 수 있습니다. 이 방은요, 외국분들이나 방문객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곳이죠. 작지만 거의 40, 50점의 판화가 가득 차 있습니다. 오셔서 직접 판화를 느껴보시고 또 만져보셔도 됩니다. 서울미술관 박대성 화가 초상화도 있고요. 코호, 바구니, 또 사진가 배병우 씨 등등 많이 있죠. 특히 전통적 사찰 모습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또 바구니를 실제로 사실처럼 이렇게 해놓은 공간도 있습니다.
이렇게 미니 목판을 만들어서 직접 판매하기도 합니다. 직접 자신이 집에 가서 찍으셔도 되고 이 자체를 그냥 집에 전시하셔도 됩니다. 근데 곳곳에 아주 판화가 꽉 찼습니다. 누구든 환영하니까 언제든 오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작은 방인데요. 안에 곳곳에 판화가 가득 차 있습니다. 이건 요새 제가 재미 붙이는 건데 직접 미니 프린트를 해서 액자에 넣어서 이렇게 판매하고 있어요. 해외 관광객들이나 또 경주 오신 분들이 아주 좋아하시고 선물용으로 많이 가져가시기도 하죠. 소재 중에서 전통적인 소재도 있지만 이렇게 아프리카를 소재한 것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가지는 한서린 눈동자나 슬픈 역사 같은 것이 너무나 또 흑백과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물방울 같은 것도 또 다루고 있죠. 경주 오셔갖고 뭐 고적이나 또 무덤이나만 보여주고 또 식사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또 문화 가득한 곳곳을 보시면 또 경주에 대한 추억이 남다를 수가 있죠. 네, 이상 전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